취미로 카메라를 즐기는 캠라이프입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들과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절대 길에서 촬영하는 게 부끄러워서 전화를 하고 있는 적이 아닙니다. 어, 오늘은 오랜만에 심야 카톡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이 심야 카톡이 뭐냐면 그냥 밤에 자기 전에 간단하게 카메라에 대해서 토크, 노가리 까는 뭐 그런 컨텐츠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시간이 조금 있을 때는 이 일요일 저녁마다 자기 전에 이 콘텐츠를 올렸었는데 이 현생이 바쁘다 보니까 간간히 올리고 있긴 하지만 뭐 어쨌든 오늘 저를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는 파나소닉 루믹스 지나인 마크 투 카메라고요. 어, 그리고 렌즈는 지난번에 구매했던 일이삼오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파나 라이카 렌즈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네, 카메라 세팅은 브이로그 촬영이고요. 시네마 포케이 사이이 십 피트 이십사 프레임이고 화이트 밸런스는 제가 거의 한 삼천, 잠깐만요, 안 나오네. 삼천이백까지 떨어뜨려 놨고요. 아이에스오도 천육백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 앞에 가로등이 하나가 있으니까, 어, 이 가로등을 하나 활용해서 한 요 정도의 퀄리티의 영상을 보여주고 있다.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바로 파나소닉 루믹스 에스원 마크 투 카메라입니다. 이 에스원 마크 투 카메라의 스펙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어, 이거를 갈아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저의 고민을 한번 <laughs> 털어놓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이제 그 전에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파나소닉 루믹스 카메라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어, 마이크로 포서드 같은 경우는 지엑스 나인, gh6 그리고 지나인 마크 투 카메라 세 대를 가지고 있고, 풀 프레임 같은 경우는 어, 루믹스 에스 나인 그리고 에스 파이브 마크 투 엑스 카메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마이크로 포서드 카메라는 세 대, 그리고 풀 프레임 카메라는 두 대를 가지고 있는데, 어, 여기서 에스원 마크 투를 들이는 게 과연 현명한 선택일까? 뭐 이제 그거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지름신이 왔던 gh 세븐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지나인 마크 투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서 지에이치 세븐은 지르진 않았고요. 어, 사실 이번 에스원 마크 투도 크게 관심은 없었습니다. 제가 가장 노리고 있는 건 내장 엔디 필터가 들어간 에스원 에이치 마크 투를 가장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어, 물론 내장 엔디 필터가 들어간다고, 예, 그 누구도 모릅니다. 그냥 제 기대심에 의해서, 그냥 제 기대는, 어, 내장 엔디가 들어가 있는 에스원 에이치 마크 투가 들어가면 좋겠다, 그 생각을 막연하게 하면서 네, 끝까지 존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어, 근데 이 에스원알 마크 투는 뭐 크게 뭐, 예, 그렇게 지름신이 오지 않았는데, 이번 에스원 마크 투가 스펙이 되게 좋게 나왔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어, 이 에스 파이브 마크 투 엑스보다는 월등히 좋기 때문에 아, 뭔가를 정리를 하고 어, 최고의 flagship body를 하나 갈아타야 되나, 뭐 요런 고민에 지금 거의 다다랐습니다. 어, 이제 마이크로 포서드 같은 경우는 지나인 마크 투 같은 경우도 제 개인 작업에서는 포케이 육십 프레임 non-crop으로 잘 쓰고 있는데요. 이게 뭐 실외는 좋은데 실내로 들어갔을 때는 아무래도 이 마포기 때문에 어, 저조도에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에스 나인 또는 에스 파이브 마크 투 엑스의 초광각을 물리고 포케이 육십 프레임을 써가지고 대체를 하고 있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환경이 될 때마다 아, 풀 프레임에서 포케이 육십 프레임 non-crop이 있었으면 좋겠다, 요런 고민을 계속하고 있었는데, 네, 마침 에스 원 마크 투가 그걸 모든 걸 해결하게 해줬죠. 에스 나인 같은 경우는 이제 파워샷 브이원을 들고 다니면서 그렇게까지 사용을 많이 안 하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이제 빡세게 촬영을 해야 되겠다, 이럴 때는 어, 에스 파이브 마크 투 엑스를 더 많이 가지고 나갔고, 왜냐하면 기계식 셔터가 있기 때문에 사진에서 좀 더 유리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에스 나인이 같은 센서를 사용해서 좋기도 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 렌즈의 부피 때문에 네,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게 조금 파워샷 브이원에 밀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것저것 카메라를 쓰다 보니까 컴팩트 똑딱이 영상 카메라는 파워샷 브이원을 밀어주고, 어, 빡세게 촬영을 해야 되는 환경이라고 한다면 야외에서는 지나인 마크 투, 실내에서는 에스 파이브 마크 투 엑스, 뭐 요 정도로 정리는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계속해서 네, 이 에스 원 마크 투가 떠오르네요. 그래서 에스 나인을 조금 정리를 하고 다시 네, 에스 원 마크 투로 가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때마침 네, 파나소닉 공식 홈페이지에서 모두 품절이 돼가지고 네, 바로 살 수 없게 되었습니다. 뭐 다른 판매처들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파나소닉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게 되면은 그 네이버 네, 포인트를 많이 적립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렇다면 이왕 살 거면 네, 네이버 파나소닉 브랜드 스토어에 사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일단 재입고 시점까지 기다리기로 하면서 일단 네, 지름신을 막아두긴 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제 마이크로 포서드에서 정리를 하자면 지에이치 식스는 지나인 마크 투에 밀려서 네, 큰 쓰임새가 없긴 합니다. 하지만 그 제가 산 마이크로 포서드 첫 번째 플래그십 카메라이기 때문에 그 정이 있어서 어, 파는 게 아, 조금 아쉬워서 계속해서 가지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조금 더 정을 붙이기 위해서 아리로그 키까지 먹여뒀습니다. 그래서 뭐 매뉴얼 포커스로 촬영해도 되는 환경이라고 한다면 지에이치 식스를 들고 나가긴 하는데 인물이 있으면은 어차피 지나인 마크 투에 위상차 에이에프에 맡길 수밖에 없어서 결국은 또 그렇게 들고 나가지 않고 네, 보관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은 이제 지에이치 식스, 음, 그리고 에스 나인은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이번에 새롭게 나온 에스 원 마크 투로 가보는 건 어떤가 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제가 지금 라이카 카메라를 두 대를 가지고 있거든요. 라이카 엠텐이랑 디룩스 에잇 요렇게 가지고 있는데, 아, 이 라이카 엠텐 같은 경우는 네, 확실히 잘 사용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에이에프로 빠르게 뭐 촬영하는 그런 컨셉의 카메라가 아니기 때문에 이건 느긋하게 매뉴얼 포커스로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거는 내 마음에 뭔가 여유가 생겼을 때 들고 나가는 카메라가 되었고, 그리고 디룩스 에잇 같은 경우는 어제도 촬영하고 오늘도 촬영을 해봤지만 아, 이 모르겠어요. 이 디자인 자체는 너무 예쁜데 파워샷 브이원과 비교하게 되면은 이 기기적 빠릿함, 편의성의 차이가 느껴지면서 더더욱 안 쓰게 되기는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생각해 보면은 차라리 디룩스 에잇을 이제는 좀 놓아줄 때가 되지 않았나, 뭐 요런 생각도 들고, 요거 네, 보내주면서 차라리 파나소닉 루믹스의 에스 원 마크 투 쪽으로 가는 건 어떨까, 뭐 그거까지 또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저도 네, 이 자금이, 예산이, 총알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거는 좀 정리를 해야지만 에스 원 마크 투로 갈아탈 수 있다, 뭐 이런 상황이 된 것 같고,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잘한 거는 지에이치 세븐을 구매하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버텼던 게 네, 가장 잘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에스 원 마크 투가 잘 나올지 몰랐고 거기에 아리로그까지 먹일 수 있을지도 몰랐고 네, 잘 버틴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또 고민인 거는 에스 원 에이치 마크 투가 또 언제 발매될지 모르는데, 아, 또 에스 원 마크 투를 샀다가 또 에스 원 에이치 투가 발표되면은 아, 그것도 마음이 아플 것 같고, 지금 약간 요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에스 원 마크 투 하나면은 이제 국밥 정도로 계속 굴릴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아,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Oh, I got lost on the way to you in an orange sky by the ocean blue.